안녕하세요. 우당탕탕 사건 사고 많은 여주댁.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여주댁 비오는 날 또 테라스에서 날구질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러니까 그동안 미뤄왔고 제가 숙제를 해결할 것들을 하나씩 하고 있어요. 이 아이가 얼마 전에 자기야에서 품어온 예쁜 분이죠. 근데 거기에 보이세요? 꼭 부추 같죠? 그것도 비싼 영양부추 같지 않나요? 여기에 이 부추같이 토실토실한 이 샤프란을, 제가 워낙 샤프란을 좋아해요. 좋아하는데 작년에 엄청나게 제가 씨앗까지 이제 발아해서 워낙 뭐 이렇게 풍성한 대품이 한 서너 개 있었는데 늦게 넣는 바람에 죽었어요. <laughs> 그래서 올해 제가 죽인 죄가 있어가지고 샤프란을 이제 안 품어야지 했는데 또 그게 안 되더라고요. 너무 예뻐서. 너무 예뻐가지고 이걸 데리고 왔어요. 장 보러 나갔다가 너무 예뻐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냅다 심었습니다. 너무 이쁘죠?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이 샤프란은 정말 아주 오묘한 매력이 있어요. 그리고 얘 생각보다 번식도 굉장히 하기 쉬워요. 그러니까 얘가 가을에 씨 맺힐 때 그 씨를 받아서 봄에 심으니까 얘가 발아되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 제가 발아도 많이 했고 엄청 번식도 많이 시켰는데 이런 사단을 만들었습니다. 너무 이쁘지 않나요? 너무 이뻐요. 그동안은 이렇게 예쁜 분에다 샤프란을 심을 생각을 사실 못했어요. 그냥 <laughs> 샤프란을 풀분에다 심었었는데 이제 그 고정관념을 좀 깨려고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분에 심어 놓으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예쁩니다. 올해는 절대 얼려 죽이지 않고 올해는 좀 빨리 늘 것 같아요. 작년에 죽인 게 너무 억울해서 지금 꽃대도 엄청나게 나오고 있어요. 제가 샤프란을 잘 키우거든요. 계속 이 아이가 얼마나 번식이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이 성성환을 제가 저 수박 선인장 뽑은 그 화분에 옮겨 심었어요. 얘가 올해 화분이 너무 작아서 꽃을 못 피운 거잖아요. 이 대품인데. 그래서 화분을 옮겨준다 옮겨준다 했는데 저 장갑이 없어가지고 장갑을 어디다 제가 팔아먹었는지 잊어먹고 없어서. 근데 이제 저 용접 장갑만 있으면 선인장은 얼마든지 대품도 옮겨 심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오늘 이 아이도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이 분이 28cm 분이에요. 여기 지름이 28cm 분인데 이제 항공샷으로 봐도 좀 여유가 있죠. 이렇게 거의 지금 테라스는 폭탄 수준입니다. 제가 난장판을 만들어놔서 <laughs> 이제 여기서 이쁘게 자리 잡고 꽃도 피워줄 거라 믿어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아, 든든해. 완전 든든합니다. 이거를 계속 해줘야 되는데 못 해줘서 진짜 계속 찝찝하게 마음만 힘들고 그랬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하나둘씩 선인장들도 분갈이 다 이제 차근차근 순서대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다른 것도 텃밭에 할 일도 많으면서 갑자기 오늘은 또 이 선인장에 꽂혔습니다. 뭔가를 마음 먹으면 이랬다 저랬다 제 멋대로라. <laughs> 오늘은 이걸로 방향을 잡기로 했어요. <laughs> 너무너무 예쁘죠? 아, 진짜 이뻐요. 다시 이렇게 봐도 정말 이쁩니다. 너무 뿌듯해요. 어제는 저 수박 선인장 하나 심어놓고는 완전 정신 못 차렸잖아요. 진짜 저거 너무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무거워서 일단은 제가 힘으로 딸리고, 그리고 이제 요런데 흙, 사실 제가 이걸 뽑았다가 얘도 엎었어요. <laughs> 얘도 놓쳐가지고 엎어서 깨졌나 하고 진짜 당황했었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무사하답니다. 흙만 털어주면 돼요. 흙은 이제 빗자루로 털어주면 되니까 흙 털어줄 거예요. 이거는 뽁뽁이보다 빗자루가 훨씬 편해요. 제 하우스에서 쓰는 전용 빗자루로, 그 다이땡의 빗자루로 하면은 안전하게 깨끗하게 상처 없이 털린답니다. 이렇게 오늘 여주댁 날구지 않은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참고로 이 아이는 성성한입니다.